많이 보셨을 거예요. Top loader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 가격은 top loader 박스입니다. Top loader 여러 가지 카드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박스에 대략 한 5케이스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꼬부기.
어른의 TV입니다. 오늘은 수집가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뽑은 카드들을 어떻게 보관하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보관할 카드팩이 있어야겠죠. 카드팩을 몇 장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론퍼프, 장고, 기그다, 드레디어, 파치레곤 VMAX, 또 나룸퍼프, 고뉴랭, 암스르, 만박쥐, 가라르 파이어 V, 휠구, 가라르 데스마스, 워글, 고뉴일거니, 번치코 VMAX, 또르박쥐, 하데리어, 세비퍼, 철구, 가라르 썬더 V, 치고마, 불카모스, 뿔충이, 고뉴일거니, 가라르 야도킹 V, 암트르, 랜턴, 왕눈의 다이맥스 나무언덕, 가라르 프리저 V, 요테리, 울먹이, 몸지부림, 화강돌, 가라르 프리저 V, 슈퍼 레어 카드. 한 박스를 뜯으면 이렇게 6장에서 7장의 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쌍벽 같은 경우는 거의 슈퍼 레어가 한 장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그러면 이 카드를 어떻게 보관하냐? 일단 첫 번째 보관 방법, 슬리브가 있습니다. 슬리브는 보시면 이렇게 투명으로 된 슬리브.
넣었을 때 공간이 약간 남는 이런 형태의 슬리브가 있습니다. 가장 무난해서 가장 많이 쓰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자, 조금 더 타이트한 슬리브가 있습니다. 이건 주로 슈퍼 레어 카드나 아니면은 좀 고레어 카드들을 자석 케이스 같은데 견고하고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뒤에 케이스 설명할 때 설명을 드릴게요. 차이는 이렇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자, 요 남는 슬리브는 옆에 이렇게 공간이 조금씩 남게 돼요. 위도. 그리고 이 정확하게 맞죠? 이렇게 두 가지 형태의 타입이 나옵니다. 그거는 취향껏 골라 쓰시면 되는데 앨범 수납할 때도 차이가 있어요. 요거는 약간 뒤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앨범에 깔끔하게 안 들어갑니다. 특히 이제 9칸짜리 앨범에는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요거는 앨범 수납할 때도 되게 좋고요. 포켓몬카드 공식 슬리브입니다. 카드실드라고 되어 있고 포켓몬카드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사이즈는 66에 92. 이렇게 해서 담고, 이 쉴드의 목적은 원래 카드 덱을 만들 때 카드가 손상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덱 한 세트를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64장이 들어있어요. 64장이 들어있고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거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포켓몬 카드 게임. 자, 앙천의 볼트태클 그 세트에서 나왔던 그 슬리브고요. 요거는 해외판, 네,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죠. 챔피언 패스에서 나온 리자몽 슬리브입니다. 그리고 이건 샤이닝 페이츠, 해외판 샤이닝스타에서 나왔던 EV sleeve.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덱을 하나 짤 수 있게끔 여유분 4장 포함해서 64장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수집가분들은 약간 고가의 카드나 조금 비싼 카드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죠. 자, 쉴드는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요. 한 6,000원에서 한 8,000원 사이, 종류마다 좀 틀려요. 그리고 구하기 어려운 것들은 또 프리미엄이 좀 붙어서 나중에 더 비싸게 거래되는 경우가 있고요. 해외판에서 나온 것들은 가격이 좀 있어요. 왜냐면 구하기가 쉽지 않고 물 건너와야 되기 때문에 좀 고가의 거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의 거래 방법은 보통 카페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슬리브에 이렇게 보관을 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세 가지. 자, 그 다음은 케이스가 두 종류 있습니다. 케이스 하나는 이렇게 생긴 건데 조금 보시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top loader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 가격은 대략 한 개당 한 몇백 원 정도예요. 근데 워낙 파시는 분들이 천차만별이어서 요거는 그 중에 싼 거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걸 사용 방법은 이렇게 슬리브에 넣어진 상태에서, 이 top loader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약간 긁힐 수도 있으니까 이 슬리브에 넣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억지로 우겨 넣으면 카드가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넣은 상태로 탁탁탁 쳐주시면은 이게 자리를 잡습니다. 좌우로 이렇게 쳐주시면서 가운데에다가 모양을 맞춰주시면 좋죠. 이런 식으로 해서 안에 보관이 되고요. 자, 여기에 추가로 저는 고가의 카드는 이렇게 보관합니다. 틴백이라는 게 있어요. 그냥 이 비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약간 불투명한 재질의 비닐인데 요거를 이렇게 넣어서 밀봉까지 해주시면 거의 먼지까지 완벽하게 차단이 되고 카드가 처음에 그 상태 그대로 보관이 됩니다. 이렇게 보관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비가 또 하나 나오죠. 이거는 top loader 박스입니다. Top loader 박스. 이렇게 고가의 카드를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게 되죠. 틴백까지 씌워진 모습이고요. 여러 가지 카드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박스에 대략 한 40장 정도 왔다 갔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최대한 35장에서 한 36장 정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놓으면 카드 상태가 완벽하게 보존이 됩니다. 다음은 자석 케이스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딱 맞는 투명 슬리브에 꼈을 때는 여기 들어갑니다. 아니면은 좀 그냥 보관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보관하면 사실 딱 맞게 돼 있어요. 딱 맞게 돼 있어서 이렇게 그냥 보관해도 상관은 없는데, 요게 좀 불안하시면 요 일반 슬리브 있잖아요. 일반 슬리브를 그냥 덧대기만 하시고 자석 케이스를 끼워서 이렇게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씌우지는 못해도 이렇게 비닐로 한번 보호가 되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정확한 성능에 대해서는 제가 모르겠는데, 이 울트라 프로 자석 케이스는 그 자외선 차단이 된다고 해요. 왜냐면 이게 그 햇빛에 오래 노출되면 카드 색상이 변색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알아주시고, 일단 케이스는 이렇게 top loader와 자석 케이스 두 가지가 있고요. 자, 앨범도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켓몬카드 회사에서 나오는 공식 앨범은 이렇게 4칸짜리고요.
순서대로 보관이 가능하고, 얘의 장점은 뭐 장점이라고 하긴 그런데 총 여기 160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한 컬렉션 하나를 하나의 앨범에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요 슬리브를 넣은 상태에서 이 앨범에 이렇게 보관을 해주면 상태가 아주 좋은 상태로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앨범은, 이 4칸짜리 앨범은 자, 슬리브, 좀 여유가 남는 슬리브였죠. 주로 많이 쓰는 이유가 이 앨범 때문인데 그걸 넣었을 때 딱 정확하게 맞습니다. 이렇게 9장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얘가 문제가 요렇게 넣어서 보관하는데 맨 왼쪽하고 오른쪽은 잘 들어가요. 잘 들어가는데 가운데는 이런 식으로 넣었을 때 약간 좀 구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넣을 때 이렇게 딱 맞는 슬리브를 넣고 요 가운데다 수납을 하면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라인별로 자기가 모으고 싶은 걸로 주제를 정해서 좀 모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쌍벽의 파이터 한 박스 뜯어보고 그 카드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구독자분들, 그 컬렉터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좋은 정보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보관용품이 있다라는 거 한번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TV였습니다. 와우.
오빠, 구독, 좋아요.